시청자 여러분, 네, 조대꾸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시작한 거야? 네. 네, 안녕하십니까?
네, 아, 이 영하 25도에 배스킨 라빈스가 잘 익어가는 날씨에도 인사드립니다.
출연료 나오는 거야?
출연료는 네, 이따가 밀크커피 제가 뽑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벌써 먹고 있는데? 벌써 그 출연료 받은 거야?
예, 이따 가서 서울 가서. 네, 자, 예, 자 우리 자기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저 문화 대통령 누구시죠? 서태지. 농구 대통령 허재. 보출 대통령 강원일입니다. 왜 웃어, 이씨.
자기소개.
아, 욕하면 안 돼요?
자기소개. <laughs> 저는 인천의 휘발유 김정호입니다. <laughs> 저는 청량리의 밤안개 박진호입니다.
야, 이씨.
야, 진짜 이렇게 셋이 해바라기 씌워놓으니까 가관입니다. 예.
야, 이씨.
정말 가관이고, 오늘 <laughs> 이 날씨 비록 몸은 얼어붙었지만 네, 마음은 녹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여러분.
여러분도요.
예, 그리고 야, 자기만 커피 먹고 있어요.
<laughs> 저희 팀 아니에요. <laughs>
야, 근데 진짜, 야, 진짜 형, 정호 형 진짜 뭐같이 생겼다.
진짜, 진짜 다 개성이 장난 아니다.
진짜 와.
야, 이게
아,
시청자 있어?
제일 잘생겼다.
예, 자, 누님도 예,
응.
들어와 있어, 시청자?
잘생겼네. 예.
어우, 뭐야. 어우, 야스.
예.
어우, 야스.
야, 놀라겠다.
자, 어쨌든 여러분, 자, 이 겨울에는 네, 우리 쓸데없는 짓 하지 마시고 집에서
네.
아니, 아니.
꼭 따뜻하게 휴식을 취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저희만 출연 열심히 할게요. 네, 왜?
예.
저희는 예술인이거든요.
예, 그리고 혹시 보는 중에 학생분들 공부 열심히 하세요. 저희들처럼 그렇게 고생합니다.
네. <laughs> 아, 그리고 우리 보시는 우리 여자분들 막 이렇게 하고 싶다고 하시는데 안 돼요.
예.
우리 누나들 지금 추워가지고 난리도 아닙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냥 집에서 그냥 푹 쉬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럼 저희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예.
그대 품에서 잠들었으면.
출연료. 출연료 정산을 안 해줘.